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를 하는데
네. 네.
공연 중에 갑자기 조명기가 여덟 대가 이만한 조명기가 뻥뻥뻥뻥 무대 위로 떨어지는 거야.
네. 네. 무대 바닥으로요?
무대 바닥에 막 이만한 조명기가.
오, 예.
그러더니 맨 마지막에 이만한 바턴 있죠, 바턴.
네. 네, 네.
공중에서 뻥 하고 떨어져.
오우야. 대형 사고인데, 그거는?
그 우리, 그러니까 우리 공연하다가 으아! 난리 났지.
네.
순간적으로 스탑. 관객도 우리도 공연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.
네. 다친 사람 없었어요?
마침 우리가 등장하기 전에 막 떨어진 거야.
네. 아, 천만다행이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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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천만다행이야.
그래서 이제 조명실에서 불을 좀 내리더라고. 그래서 막 우리 배우들이 나와서 조명기 다 치우고 그러면서 공연을 다시 시작했어.
네, 네, 네. 치우고, 네.
근데 이제 그 다음이 남경주가 나를 칼로 팍 찔러서 내가 이제 죽는 씬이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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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야 돼. 네. 네, 네.
죽었는데 딴 때는 이게, 이게 다리, 이게 다리야.
네. 네.
다리 이렇게 탁 벌리고 팍 죽었어.
네.
근데 그날은 일단 다리를 오므렸어.
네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어?
뭐가 또 떨어질지 모르니까?
<laughs> 어, 다리를 오므리고 죽으면 눈을 감아야 되잖아.
네.
근데 다리 오므리고
네. 눈 뜨고 죽었을까봐. 또 떨어질까봐.
계속 위 쳐다보면서 그러면서 죽은 거야.
아, 이 공연계 최초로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보여주던 눈 뜨고 죽는 장면을 공연계에서 최초로 실행하신 거네요.
아, 참, 아.